옆에 있어가지고 그런 거 아닌가요?
문제였는데. 오염됐어.
칠백오십칠 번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이거는 등비수열 스텝 투입니다. <laughs> 못생긴 지원이 아저씨. 칠백오십칠 번 문제를 보시면 여기서 A, B, C, D, E라는 애가 있는데 얘네들이 등비수열을 이루는 가는 E는 루트 씨디라고 나왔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 C.
이게
이의 제곱은 씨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C하고 D의 등비 중항이 이라는 거죠. C, D하고 이가 될 수도 있고 D, C하고 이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식의 가운데에 써져 있어야 되는구나를 알 수가 있어요. 나를 보면서 나도 등비 수열의 그쵸 비율이 같으니까 떨어져 있는 구간까지가 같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C, E, C하고 D에서 떨어져 있는 그 C에서 D를 나눈, 그쵸? C를 D로 나눈 값이니까 C가 더 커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된 구간에서 A에서 E를 나눈 값하고 같으려면 A가 뒤에 있으면 안 되죠. 똑같이 구간 떨어진 길이가 똑같도록 여기 A가 이렇게 있어야 비율이 같게 만들어 주실 수 있겠죠. 이해돼요? 그래서 A, C, E, D는 이런 순서를 갖는구나 라는 거를 아는데 나머지 A가 B보다 작다라고 써져 있으니까 아, B는 여기 있어야 되는구나 이렇게가 되는 겁니다. 이 중간에 되어 있으면 비율을 맞출 수가 없잖아요. 제 말 이해돼요? 그쵸? 그래서 B가 여기 있다. 그래서 다섯 번째구나. 그래서 답이 옵니다. 이렇게 추정하셔서 문제를 풀어줄 수 있다. 그 다음 칠백오십삼 번 문제로 들어가시면 이 문제는 겁나 쉬운 문제인데도 이 문제를 만약 내가 어려워서 못 풀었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집어넣지를 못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쵸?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고 여기가 C가 있는데 X는 K니까 여기는 K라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에이 값은 오에이 값은 그냥 K구나 라고 알아볼 수가 있고 에이비 값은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Y 값을 말하는 거니까 Y는 삼 루트 X 여기에 K를 집어넣어서 삼 루트 K구나 라고 알아줄 수 있고 에이씨라는 거는 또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Y 값을 말하는 거니까 Y는 X 플러스 사에서 K 플러스 사구나 라고 그냥 바로 알아줄 수 있습니다.
저거 몇 번이에요?
칠백오십삼 번이라고. 아니 팔 번. 오!
어?
어,
오!
Oh, shit.
어.
예? <laughs> 그래서 여기에 그쵸, K 값을 구하라고 했고 얘네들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 등비중항 하시면 되겠죠. 구 케이의 제곱이 앞에 거 뒤에 거 곱한 거와 같다 라고 하셔서 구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가 영이구나 이렇게 하셔서 팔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가 영이어서 K 값이 영하고 저 이분의 일 영하고 아니요, 뭔가 잘못했는데 뭐가 잘못했니? 구 케이죠 여기. 제가 뭐 잘못했냐면 삼 루트 k의 제곱이니까 그냥 구 케이입니다. k의 k 플러스 사 이렇게 되니까 구 케이는 k의 제곱 플러스 사 케이 이렇게 되고 팔, 사 케이의 k의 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는 영이 되고 그래서 k 값이 영하고 오가 되는데 자연수가 되는 거니까 오가 되는구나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 있다. 오케이? 대빵 쉬운 문제였다. 집어넣고 문제를 풀기만 하면 된다. 그 뒤에 있는 문제도 마찬가지로 집어넣고 풀기만 하면 됩니다. 칠백육십이 번 문제로 넘어가셔서 칠백육십이 번을 보시면 쓰는데 시간을 드려야 됩니까? 아니죠?
네, 주세요.
혹시 이거 말고도 어려워서 난 못 풀겠다 이런 문제가 따로 또 있을까요? 음, 안 풀어보셔서 그런 거겠죠?
맞아요.
칠백육십이 번은 x의 십 승, x의 구 승.
아니요, 주세요, 시간.
묵살당했어.
예, 뭐라고요?
시간 주세요.
쓸 시간이 필요하대요.
별로 몇 자 안 되는데. 그럴 수 있지.
됐어요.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서 몫을 에프엑스라고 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라고 쓰시면 틀립니다. 왜 틀릴까요? 나머지가 없으니까. 나머지 얘기를 안 해줬는데 나머지는 내가 계산해야죠. x자리에 뭘 집어넣으면 나머지가 나오겠어요?
일.
일, 일 집어넣으시면 r값이 십일이라는 걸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자리에 십일이구나 라고, 그쵸? x에다 일 둬서 바로 계산해 둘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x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라고 물어봤으니까, 그쵸? 그러면 얘는 나머지 정리로 바로 에프 이를 말하는구나 를 얘기하는 거죠. 에프 이 값이 얼마야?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쵸? R이 아니고. 그래서 여기 자리에 이를 집어넣어야지. 그래서 이의 십 승, 이의 구 승, 충축충축축축 이 플러스 일까지 나오고 이를 집어넣었더니 일 나오고 에프 이 플러스 십일까지 나타내시면 되겠고, 얘가 그 유명한
점화식.
등비수열의 점, 아, 점화식이래.
아, 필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점화, 점화식이 뭐지?
점화식은 수학적 귀납법에 나오는 그죠, 식들을 말하는 게 점화식이잖아요.
아는 자식이 있었거든.
여기 보시면 등비수열의 합공식이잖아요. 이 빼기 일의 초항이 이고 이의 십일 승 마이너스 일까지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열한 개잖아요. 초항이 일이고 그래서 이게 에프 투 플러스 십일이구나. 이의 십일 승 얼마예요? 이천사십팔이잖아요. 저 이천사십칠에서 저 빼기 십일을 하신 것이 에프 투구나. 이렇게 구해내시면 되겠다. 이천사십칠에 빼기 십일, 그래서 이천삼십육 이렇게 이천사십칠까지 하신 분은 의외로 되게 많았습니다. 이 에프 십일 여기 나머지를 안 구하시는 분들 때문에 많이 틀린 문제다. 이천삼십육이 답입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셔서
근데 에프 이에다가 십일 더 해줘야 되는 거죠?
아니요, 에프 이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이 십일 이쪽으로 넘긴 거예요. 뺀 거예요. 이천사십칠에서 빼기 십일.
네.
오케이. 그 다음 칠십, 칠백육십육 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칠백육십육 번은 사실 쉬운 문제였는데 저 틀리신 분들이 있어서 그냥 말씀을 드리고, 여기서 우리 지연이한테 한번 물어볼까?
말려?
지연아, 등차 수열에서 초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루려면 에스엔 값에서 등차 수열에서 그치, 뭐가 없어야 되지?
아,
여기서 뭐가 없어야 초항?
오!
그치! 이걸 알아봤단 말이지. 하지만 문제 못 풀면 너무 슬프잖아? 그치? 그 다음에 봐. 등비수열에서 이거랑 똑같이 칠백육십육 번 문제를 보면
등비수열은 뭐야? 등차수열은 공부를 했는데.
아, 등비수열 왜 공부를 안 했어요?
그 저 이에 몇 승이라고 써있는 게 너무 싫어갖고.
네?
생긴 게 싫었대요.
아, 생긴 게 싫었어요.
너무했다.
어떻게 근데.
등비수열은, 등비수열의 합공식은 뭐예요? 등비수열의 합공식도 못 외웠어요?
등차수열은 알아요.
그냥 진짜 넌 스테이 해야 되겠다.
<laughs>
이, 이 상황 속에도 이, 이 그래요.
이히.
R 빼기 일에 에이알의 n승 빼기 일이에요. 이젠 외울 만도 한데 이것도 못 외우면 정말 큰일이죠. 자, 다시 R 빼기 일에 A의 R의 n승 빼기 R 빼기 일에 A 이런 식으로 스타일로 나와줘야 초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는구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에스엔의 특징에서. 근데 얘를 이분의 일에 이의 n승 플러스 오가 됐으니까 이의 n승 앞에 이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셔야 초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는구나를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맞죠?
그럼 얘는 둘째 항부터 이룬다는 얘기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왜냐면 못 알아듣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등비수열이 이상하게 생겨서 안 공부했다는 이런 애들도 있으니까. 자, 그래서 에스엔 에이엔을 구해내시고, 에스엔 에이엔을 어떻게 구해요?
예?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하셔가지고 에이엔을 구해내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에이오만 구하고 에이원을 구해서 둘이 더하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에이오를 구할 수 있는 쌈박한 방법이 또 있습니다. 뭘까요? 에이엔을 안 구하고도 구해낼 수가 있어요.
에스오에서 에스사를 빼요.
저 에스 오에서 에스 사를 빼시면 에이오가 그냥 나옵니다. 그러니까 얘를 하기가 싫다 하시면 여기다 그냥 집어넣으셔서 하셔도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의 사 승에서 이의 삼 승을 빼시면 되는 거니까 십육에서 팔 빼셔가지고 팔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돼요? 눈을 떠요, 아줌마. 자, 에이원은 어차피 에스원이랑 같으니까 그대로 집어넣으셔서 그쵸? 육 이렇게 계산해 내실 수 있겠죠? 제 말 이해돼요? 그쵸? 그래서 팔하고 육하고 더하셔서 답이 십사다 이렇게 하시면 가장 쌈박하게 빨리빨리 푸시는 방법이고, 에이엔을 네?
뭐?
뭐라고요?
아, 예?
눈 떠요 언니. 눈 일어나 봐.
네?
눈을 뜨라고.
네.
<laughs> 신봉사 <laughs> 진짜 눈을 떠라. 어?
아니, 눈 뜨고 있지 않았어요?
공양미 삼백 살. 뭐라고요?
아니, 눈 뜨고 있지 않았어요?
아니요? 눈을 이렇게만 이렇게.
아, 그래요?
너가 눈 떴는지 너무 의문이야.
아니, 분명 앞이 보였었는데.
<laughs> 아, 눈을 감았을 땐 안 보이고 눈을 떴을 때만 보였기 때문에 편집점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 안 보였던 기억이 없는 거지. 이상하다.
아, 또 기억을.
말이 안
좋아요. 뭐든지 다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그렇죠. 눈만 뜨시면 신봉사 같은 느낌의 칠백육십칠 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예, 에이엔 구하실 수도 있습니다. 에이엔 구하셔서 하시는 것들은 더 많이 구하라고 할 때 이 방법으로 하면 빨리 구할 수 있으니까 요것도 생각해 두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칠백육십칠 번 문제는 해석을 잘 못하셔서 틀리는 문제니까 잘 보세요. 에스엔이 나왔습니다. 우리 지연이도 알고 있는 거예요. 지연아, 얘는 초항부터 등차수열을 이룰까 아닐까?
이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에이엔은 에스엔, 에스엔 마이너스 일 바로 하시면, 그쵸? 이엔 일을 넣었을 때 오니까 플러스 삼 이렇게 일 번 항까지 바로 구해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첫째 항이 오이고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다 하신 거 맞습니다. 맞죠? 그래서 기역이 맞구나. 이렇게 니은으로 들어가셔서 에스엔이 엔의 제곱 플러스 사엔이고 플러스 이까지 나왔다. 봐봐. 여기 이가 붙었다는 건 초항은 저 성립하지 않는구나. 첫 장은 여기다 집어넣은 값이 되겠구나. 그래서 일 플러스 사 플러스 이까지 나와서 칠이다. 이거 맞습니다. 초항 칠인 거 맞고 그냥 공차도 이인 거 맞습니다. 일, 일, 이. 맞는데? 얘는 왜 틀렸다 그랬지? 첫째 항은
칠이 맞는데.
여기 기역, 니은, 디귿이 맞구나. 답이 틀렸네요. 첫째 항은 칠이 맞고 공차가 이인 거 맞습니다. 그쵸? 이거 일반항을 계산하시면 에스엔은 이엔 플러스 삼 똑같이 나오잖아요.
그럼 답이 기역 니은 디귿이에요?
에이엔이. 아, 네, 기역, 니은, 디귿이에요. 이거는 채점을 잘못, 아니, 책이 잘못 나왔네요.
아니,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답이구나 라고 하시면 되겠고,
너무 충격적이네요.
네, 여기서 답이 잘못 나왔네요.
제 처음 답이 기억이 안 나요, 이제.
아, 근데 얘 기역, 니은, 디귿이 아니네요. 왜 아닐까요? 맞는데 아니에요. 왜 아닐까요?
장.
공 등차수열이어서
그쵸. 공차가 첫 장이 이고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다 했기 때문에 틀린 거예요. 왜냐면 첫 장이 칠이고 공차가 이인 거 하시면 칠이고 구고 이런 식으로 바로 나와야 되잖아요.
성립 안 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두 번째 항부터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다 라고 써야 되기 때문에 틀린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디테일이 떨어져서 틀렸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디귿으로 가시면 에스엔은 오엔 엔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시면 얘는 그래, 누구한테 물어볼까? 도균아?
네.
얘는 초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니 아니니?
네?
얘는 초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니 안 이루니?
이제
그래? 지연아?
네?
얘는 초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니 안 이루니?
아닌 것 같아요.
왜요?
뒤에 따까리가 있어요.
어?
뒤에 따까리는 등차수열하고 상관이 있는 거예요. 여긴 등비수열이잖아요.
아니지 않아요.
네?
그렇지 않아요.
네?
디귿 맞지 않아요? 좋지 않아서
초항이 초항부터 등비수열 이루는 거 맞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까지 설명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지금 뻘, 뻘소리를 하고 있는 너를 바라보면 눈물이 난다. 여기 앞에 있는 값이 지금 같잖아요. 일이고 여기도 일이니까. 그쵸? 초항부터 등비수열 이루는 거 맞고.
다르면 달라요? 네?
네. 달라요. 그래서 다르다고 지금 말씀드린 거잖아요. 여기 숫자가 달라서 다르다고.
자가 다르면 처음부터 아니에요?
초항부터 등비수열 이룰 때 이렇게 성립한다고 지금 바로 앞에 설명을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 하나도 안 들으시고 이건 시험에 안 나오겠습니까?
안 나올 수도 있죠.
다, 당연히 나오겠죠.
<laughs>
오의 n승 마이너스 일에서 다시 오의 n 마이너스 일승 마이너스 일을 하시면, 그쵸? 오의 오의 n승 빼기 오의 n 마이너스 일승 하셔서 사의 오의 n 마이너스 일승 이런 식으로, 그쵸? 등비수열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 항이 사고 초항이 공비가 오인 등비수열입니다. 그래서 디귿이 맞습니다. 그래서 기역 디귿이 맞구나. 니은이 틀리는 이유는 디테일이 n이 두 번째 항부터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다 라는 얘기를 써줬어야 된다. 이런 얘기여서 틀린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칠백육십팔 번 문제까지만 딱 하면 되겠죠?
선생님, 근데 이거 니은은 그럼 칠칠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수열이?
네. 칠칠구 이렇게 됩니다.
쌤, 칠육오의 니은 몰라요.
네. 뭐라고요?
칠육오의 니은 몰라요.
그래요. 그럴 수 있죠. 칠육오의 니은을 몰라요. 칠육오의 니은은 왜 틀렸을까요?
어디를 모른다고요? 칠육오?
칠육오는 일반항을 구하셔서 칠육오를 보시면 에스엔이 나와 있는데 삼의 이엔승 마이너스 일인데 이건 구의 이엔승 마이너스 일이니까 지연아, 이건 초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룰까 안 이룰까?
네? 아, 이래요?
저 앞에 n승, 그쵸? 지수 앞에 있는 숫자가 이건 n이어야 돼요. n 마이너스 일이면 조정해 주셔야 되고, 그쵸? 눈을 떠요.
뜨고 있어.
서로 같으시면, 그쵸? 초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는 거 맞고요. 기역에서, 그쵸? 에스엔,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해서 에이엔 구하시는 걸 해주면 이게 팔에 구에 엔 마이너스 일승이 나오는 거 맞습니다. 기역. 이걸 했더니 이렇게 나왔는데 에이 원, 에이 쓰리 이렇게 에이 오, 에이 칠 더하시는 거는 여기다 집어넣어 보시면 공비가 얼마가 되겠어요? 집어넣어 봐야 알겠니?
팔십일.
팔십일, 팔, 구에 이 승 이렇게 그래서 팔, 구에 사 승, 팔, 구에 육 승. 그럼 등비수열 중에서 공비가 팔십일이고 항수가 네 개인 등비수열의 합공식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알 마이너스 일, 팔십일 마이너스 일, 초항이 팔이고, 그쵸? 구에 몇 승? 사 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아니야, 팔십일에 사 승, 팔십일에 사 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타내 주셔야 되니까 이걸 다시 팔십일을 팔십이 되니까 분모가 십이 되는 거고, 삼의 사 승에서 삼의 삼십, 십육 승이 이렇게 나와지는 거다. 이건 계산해 주시면 된다. 그런 겁니다. 아저씨, 이, 아줌마 이해했어요?
아니요.
빨리 적어요.
네.
많은 걸 바라지 않겠어요.
음.
칠백육십팔 번 문제로 넘어가서 칠백육십팔 번 문제를 보시면 연이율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일 년마다의 복리로 매년 초에 일정한 금액을 적금해서 팔 년째 말에 사백오십일만 원을 구하, 구했다. 그럼 A를 넣고 그 다음에도 A를 넣고 A를 해서 여덟 번 넣습니다. 그쵸?
네.
준서야, 첫 번째는 매년 초에 넣었어.
네.
그러면 이자가 몇 번 붙을까?
어,
이 점 오 퍼센트의 이자가 얘 첫째, 첫 번째 해에, 둘째, 여덟 번째 해에 딱 하고 그 말에 받는 거야.
한 번요?
여기서 몇 번 붙겠어?
아, 한 번?
한 번?
두 번?
팔 년 전에 부었다고.
세 번?
팔 년 전에 부었다고!
여, 여덟 번?
열 번, 여덟 번 붙겠죠. 일 플러스 영 점 영이오가 여덟 번 붙습니다. 얘도 일 플러스 영 점 영이오가 일곱 번 붙고, 그래서 쭉 해서 맨 마지막은 일 플러스 영 점 영이오가 한 번 붙는 거구나. 그래서 얘는 등비수열의 합공식이 되는 거니까 등비수열의 합공식으로 일 점 영이오 빼기 일. 지연아, 너를 위해서 등비수열 합공식을 지금 몇 번을 쓰는지 모르는데 안 외우겠다는 굳은 의지를 가지고 안 외우고 있는 거지?
예. 외우고 있어요.
R 빼기 일에서 초항이 얘로 보시면 되니까 A 곱하기 일 점 영이오 쓰시고, 그쵸? 일 점 영이오에 팔 승 마이너스 일까지 써준 가격이 값이 사백오십일만 원이 나올 수 있도록 얘를 조정해줘라 이런 얘기죠. 여기서 보시면 여기 영 점 영이오 나오시고 일 점 영이오 나오시는데, 그쵸? 숫자 세 개 떼일 수 있도록 그래서 이십오분의 일공이오 이렇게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곱하기 A 곱하기 A는 앞에 있으니까 곱하기 A 곱하기 일 점 영이오의 팔 승은 일 점 이이라고 써져 있으니까 일 점 이이 빼기 일 이렇게 계산한 값이 사백오십일이 나올 수 있도록 A 값을 계산하시면 그러면 오십만 원이 나온다. 이렇게 알 수 있다. 왜? 네가 안 풀고 내가 다 풀었더니 힘드냐?
아니, 눈이 뻐개졌어.
혹시 또 모르시는 문제가 있으신 분?
저 칠백오십오 번?
다.
칠백오십오 번? 칠백오십오 번을 보시면 칠백오십오 번에서 K값은 그냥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등차 중항이 성립을 하겠죠. 이하고 팔이 있으면 이거의 가운데 항이 등차 중항이 돼야 됩니다. 그럼 당연히 뭐겠어요?
당연히 뭐겠어요? 등차 중항의 K값이 얼마겠어요? 이하고 팔의 가운데 항이 뭐겠어요? 준서야?
네.
이하고 팔의 가운데 항이 뭐냐고.
이.
오.
오죠, 오. 그쵸? 그러니까 K값이 그냥 오라는 거를 계산 안 하고 바로 등차 중항이니까 바로 찾아줄 수 있습니다. 이걸 계산하시면 꼬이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쵸? 가운데 거, 얘네 두 개 더하는 값이 가운데 거의 두 배랑 같아야 되는 거니까 가운데 거를 바로 찾아주시고, 아, K값이 오라는 걸 알고 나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오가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루고 공차가 육이라고 했으니까 A, A 플러스 육, A 플러스 육, 사, 이십사 이렇게 나타낸 것이 등비수열이 돼야 되니까 가운데 거의 제곱은 앞에 거, 뒤에 거 곱한 것과 같다라고 하셔서 푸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제곱 위로 A제곱 플러스 십이 에이 플러스 삼십육은 A제곱 플러스 이십사 이렇게 A가 나오니까 A제곱 없어지시고 십이 에이가 삼십육이 나와서 A 값이 삼이다 라고 바로 계산을 낼 수 있다. A가 삼이고 K 값은 오이기 때문에 둘이 더해서 팔이다 라고 답을 보내시면 되겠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